그들은 항상 <coughs> 그들은 항상 우리 곁에 와 있었다. 그들은 번개처럼 찰나의 순간에 반짝하고 사라지기도 하고 구름처럼 유유히 존재하기도 한다. 일각의 유치한 음모론처럼 정부에서 그들의 존재를 숨긴다거나 은폐하고 있다는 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. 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언제나 그들을 볼 수 있다. 우리의 감각이 열리고 상상력이 동원된 곳에서 그들은 항상 기다리고 있다. 나는 몇 년 전부터 그들을 추적하고 기록하고 있다. 수상해 보이는 빛을 유심히 관찰하고 어떤 사물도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었다. 하지만 그들은 점점 많아지고 있다. 이제 나 혼자로는 벅차다. 그들을 찾는 재능을 누군가에게 전수하고자 한다. 수년간 쌓아온 내 노하우를 이 박스에 담는다. 만약 당신이 이 박스를 받아 미션을 수행한다면 당신은 다른 차원의 사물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. 재능 언박싱.